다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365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여러분과 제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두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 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좀 시원해요? 날씨가? 요즘 어떠신가요? 그래도 더위가 가시지 않았다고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꽤 시원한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역사하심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하게 원합니다. 우리 지난주 찬양 집회 통해서 많은 은혜 하나님 주셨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셨던 선배님들께도 감사 인사 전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해야 돼요, 이럴 땐. 아멘. 네. 우리 먼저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전해지는 말씀 속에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그리스도의 은혜를 가득 느끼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할렐루야. 네. 오늘 본문은 사사기예요. 우리가 그동안 여호수아서 또 출애굽기부터 해서 여호수아서 거쳐서 이제 사사기까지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에 대한 계획 중에 여러분께 왕정시대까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요. 어쨌든 오늘 이제 사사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수아에서 만난 정복의 역사는 이제 여리고성을 정복함으로써 온전히 이루어지고 이제 가나안 정복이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사 시대로 들어가죠. 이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정착 시대를 이야기해요. 그 이전에 여호수아서까지는 말하자면 유랑시대, 방랑시대, 광야시대였다고 보면 지금부터는 정착 민족으로서 살아갑니다. 사사기는 이전에 이야기했듯이 역사서에서 대칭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사사기와 대칭되는 성경이 어디일까요? 여러분한테 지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바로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서. 참고로 얘기하면 여호수아와 사사기, 또 사무엘 상하와 열왕기 상하, 역대 상과 역대 하가 각각 순종과 불순종이라는 대칭 구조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여호수아서는 그야말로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으로 이룬 역사예요. 물론 그 역사서 중에 나오는 불순종의 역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성 전투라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 가나안 정복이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역사, 여호수아서의 역사 속에서는 대부분 이스라엘 민족은 온전한 순종으로 이 가나안 정복을 이룹니다. 그런데 이 사사기에 들어오면서 불순종의 역사가 시작돼요. 사사기를 보면 계속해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이 불순종의 역사는 박해로 이어지고, 박해를 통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외치고, 구원을 외친 후에 다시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고 평화가 찾아오면 다시 불순종이 시작됩니다. 매번 하나님은 속으시면서도 이 구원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끈을 놓지 않으시면서 보내시는 인물이 사사라고 합니다. 사사기는 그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총 12명의 사사들을 중심으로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누가 있었는지 이름을 얘기해 볼게요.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돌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 삼손.
낯선 이름도 있죠? 낯선 이름도 있어요. 이 중에 약 4명 정도의 사사만이 여러 장에 걸쳐서 소개되고 있고 나머지는 한 절, 두 절 아주 짧은 내용으로 그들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드보라와 기드온과 삼손 3명을 갖고 3명의 인물을 갖고 3주 동안 이야기하려고 해요. 자, 오늘 본문은 드보라입니다. 자, 드보라는 사사기에서 4장 1절에서 5장 31절까지 등장하는 인물이에요. 드보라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가장 큰 특징. 그렇죠. 여성이었습니다. 자, 드보라는 4장 4절, 오늘 본문에 있죠. 4장 4절에 보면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로서 에브라임 산지 라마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 거하였고 라는 말씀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듯이 에브라임 지파였다는 추측, 거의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틀림없어 보여요. 드보라는 총 40년 동안 통치했어요. 그래서 40년간 평화가 있었다고 하고 퓨전 지도자였어요. 무슨 얘기냐? 대부분 사사들이 군사적 지도자든지 아니면 행정적 지도자, 정치적 지도자였는데 드보라는 심판도 했고 군사도 이끌었어요. 물론 직접 이끌었다기보다 바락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이끌었죠. 자, 어쨌든 이런 퓨전 지도자였어요. 성령의 기름 부음받은 다른 사사들과 비교해서 매우 특이한 점이 많았다는 거예요. 오직 드보라만 그리고 선지자였어요. 참. 그 다른 사사들은 선지자였다는 기록이 없었는데 드보라는 여선지자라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굉장히 특이한 거죠. 또 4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여선지 드보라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사법적인 업무를 수행했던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5장 전체에는 드보라의 노래인데 이 노래 가사를 보면 7절, 12절, 15절을 보면 드보라가 전쟁 전체 과정에 깊숙이 개입하여 작전을 지휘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직접 나가서 칼을 들고 싸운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군사 작전을 지휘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 드보라는 굉장히 우리 현대 시대에 의미 있는 롤모델 중 하나예요. 왜 의미 있는 롤모델이냐면 그는 멀티플레이어였어요. 요즘 시대에 그냥 한 가지 기술로 혹은 단일 기술, 단일 어떤 직장으로 계속해서 평생을 사는 사람들이 흔치 않죠. 직장도 2년, 3년 혹은 4년, 5년에 한 번씩 이직을 하게 되고 또 한 가지 기술만으로는 먹고 살 수 없습니다. 그죠? 우리 대부분 사무직에 있는 친구들 혹은 뭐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컴퓨터 정도는 기본적으로 다르잖아요.
여러 가지 기술, 지식, 능력을 갖고 있는 드보라. 현대에서도 앞으로의 시대에서도 이런 인물들이 특출난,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끌어갈 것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그리고 저의 바람은 여러분이 그런 탁월한 인물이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자, 그럼 더 깊은 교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기 하나 하고 진행할게요. 어느 외딴 마을에 술집이 하나 생겼어요. 술집이 생겼는데 이 마을이 시끌시끌한 거예요. 술집 하면 여러분 어때요? 가보셨죠? 치킨집만 가도 어때요? 시끄럽죠. 옆에 있는 사람들이 시끄럽게 떠들기 시작하면 우리 이야기가 안 들릴 정도예요. 시끄럽습니다. 근데 작은 외딴 마을이니 얼마나 시끄럽겠어요. 자, 밤새도록 이 마을이, 조용하던 마을이 소란스러워졌어요. 이로 인해서 마을에 있는 한 교회가 주일 저녁 예배에 큰 지장을 받기 시작했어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힘든 거예요, 예배하기가. 그래서 교인들이, 성도들이 하나님께 그 술집을 불태우시든지 아니면 어떻게 좀 해달라고 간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수요일 저녁이 되었어요. 예배 나온 성도들이 계속해서 술집에 대해 기도합니다. 주여, 이 술집을 좀 어떻게 좀 해주시옵소서. 벼락이라도 내려서 술집을 불태워 주시옵소서. 기도했어요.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뭐가 떨어졌을까요? 벼락이 내리쳤습니다. 이 벼락은 술집을 어떻게 했을까요? 홀라당 태워 먹었어요. 당연히 영업은 할 수 없죠. 자, 이 술집 주인은 망연자실했습니다. 순식간에 가게가 타버렸으니까. 다행히 목숨은 건졌는데. 그런데 이 술집 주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져서 술집이 홀라당 탈 수 있을까? 그래서 여기저기 수소문을 해봤어요. 왜 그랬을까? 그랬더니 누군가 얘기해 줬습니다. 교회에서 기도했다. 너희 술집이 벼락을 맞아서 불타길 원했다고. 그리고 이 술집 주인은 화가 나서 하나님께 교회가 기도하여서 술집이 불탔다 법원에 소송을 겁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줘서 우리 가게가 탔으니 피해 보상을 해라. 근데 교인들은 깜짝 놀라며 얘기합니다. 그럴 리 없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우리는 변호사를 선임하겠다. 얼마 동안 재판이 진행됐어요. 그리고 아주 도전적인 결론이 내렸는데 재판장이 이렇게 얘기해요. 술집 주인은 기도의 능력을 확실히 믿었고, 반면 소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았다.
누가 가장 믿음 있는 거예요? 술집 오너가 <laughs> 가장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스갯소리지만 우리네 현실을 대입해보면 어때요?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요. 말씀을 들었으면서도 말씀의 능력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신뢰하라, 온전히 맡겨라 얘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라 얘기해도 그 은혜를, 그 능력을 사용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 모든 이유가 하나님께 온전하게 맡기지 못해서 벌어지는 결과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을 보면 기도하면 들으시겠다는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이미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있는 위치, 지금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마치 내가 이룬 것 같지만 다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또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하나님의 일을 하라, 곧 말씀대로 살면 승리할 수 있다는 약속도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눈으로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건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주 안에서 항상 주 안에서 주의 일에 힘쓰는, 더욱 힘쓰는 자 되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된대요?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 헛되지 않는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도 하나님께 자신을 온전히 맡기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삶에서 승리를 경험하기 너무나 어려워요. 여러분, 잠깐의 잠깐의 성공은 여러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원하던 직장에 간다든지, 시험을 봤을 때 좋은 점수를 받는다든지 잠깐 잠깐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나의 삶이 하나님을 통해서 온전한 승리의 삶이구나라는 고백이 쉽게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맡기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도 이러한 상황이 펼쳐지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 살면서도, 그렇게 원하고 바라던 가나안 땅에 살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자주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너무나 자주 잊어버려요. 하나님께 자신들을 맡기지 못해요. 맡겨드리기는커녕 자기 뜻대로 그리고 자기의 힘으로 해결하려고만 시도해요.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에게 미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스스로 거절하였기 때문이죠. 은혜가 미치지 않으니 당연히 하나님의 보호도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나안 왕 야빈에게 압제를 당하죠. 백성들의 악행이 날이 갈수록 심해져요. 지난날 모압 왕 에글론을 무찌르고 무려 80년이나 평화를 유지했던 이스라엘 민족은 희한하게도 또다시 하나님을 잊고 악을 행합니다. 반복되는 역사예요. 사사기에 나타난. 당시 모압의 압제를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부르짖고 악한 모습들을 회개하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겠다고 선언함으로써, 선포함으로써 기인했습니다. 하지만 잠시의 평화가 과거의 열심을 상실하게 했어요. 평화롭고 평안한 삶이 지속되니까 어느 순간에 자기가 잘난 줄 알고, 내가 다 이룬 줄 알고, 이 평화가 우리 힘으로 이룬 줄 알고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이에 철병거 900대를 가지고 이스라엘 지경으로 쳐들어온 가나안 족속에게 꼼짝없이 당하는 결과가 벌어지지요. 스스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압제에서 벗어나 자유와 평화를 얻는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방법이에요. 이전에 모압의 압제에서 벗어났을 때처럼 하나님께 부르짖고 악의 모습들을 회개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겠다고 선포하고 선언해야 합니다. 우리의 주권을 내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넘겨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될 수 있어요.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죠. 우리 사사기 4장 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여러분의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우리 노란 글씨만 볼까요? 보면 자, 헬라어로 와이자쿠 베네 이스라엘 예흐아예요. 발음이 이상하죠? 히브리어로 와이자쿠 베네 이스라엘 예흐아. 여기서 부르짖다라는 단어는 와이자쿠라는 건데 이거는 군사를 부를 때 쓰는 거예요. 이리 오너라, 헤쳐모여 할 때 부르짖다, 뭐 모여라 하는 그 부르짖는다는 단어가 이 와이자쿠예요. 그런데 이거를 하나님께 썼어요. 하나님이 오셔서 싸워 주십시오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셔서 무찔러 주십시오라고 외치는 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외치는 외침이에요. 이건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다는 의미고, 하나님께서 와서 싸워주십시오. 우리는 싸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능력 없습니다. 주님께 모든 걸 맡기니 주여 일하시옵소서, 주여 싸워주시옵소서라고 선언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결국 반복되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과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를 이끄는 시스라를 물리치기 위해서 사사 드보라를 선택하셨습니다. 자, 드보라는 본인이 선택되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치하고 또 재판관으로서 재판도 하고 심판자로 활동하면서 이 야빈의 군대, 시스라의 군대를 막기 위해 군대 장관으로서 동역자로서 바락을 선택합니다. 바락이라는 인물은 그렇게 특별한 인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드보라의 눈에 띄었고 뭔가 능력이 있었겠죠. 성경엔 나오지 않지만 그를 택하여서 드보라가 이 시스라와의 전쟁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명령에 따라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 사람 1만 명을 데리고 다볼산으로 올라가요. 반면 시스라는 가나안 최대 도시 하솔에서 군사를 이끌고 출병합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이스라엘 평야를 가득 메운 야빈 왕의 군대, 이 시스라의 군대, 야빈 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의 군사들과 대치를 합니다. 철병거 900대. 여러분, 이 철병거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과 이 가나안 백성을 비교했을 때 아주 쉽게 표현하는 거는 탱크와 보병의 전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탱크 900대와 보병 1만 명이 싸운다고 생각하세요. 군대 갔다 온 청년들 게임이 됩니까? 게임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될 수가 없어요. 탱크문 꼭 걸어 잠그고 열심히 달리면서 그냥 사람들한테 돌진하기만 해도 끝나요, 전쟁. 이런 전쟁이에요. 이런 전력차를 갖고 있어요.
답은 정해져 있었다는 거예요. 야빈의 군대장과 시스라가 900대를 가지고 1만 명을 학살하기만 하면 끝나는 전쟁입니다. 100대 1의 싸움과 같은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과 기준과 상상을 초월하십니다. 1만 명으로 탱크와 같은 철병거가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나안 병사들을 전멸시킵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허무하죠. 허무합니다. 너무나 허무해요. 20년 동안 한없이 억압당했던 상대가 한순간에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해서일까요? 그들이 강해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900대의 철병거를 이끌고 쳐들어온 하솔의 군대일지라도 갑작스럽게 하늘에서 폭우가 내려 강물이 불어 평야지대를 휩쓸게 되어 이 철병거가 무용지물이 돼요. 물에 수장되고. 이런 상황을 예측할 수 없어요. 어떻게 예측하겠어요? 갑자기 물이 불어나는데. 철병거가 쉽게 손으로 들어서 휙 던지면 던질 수 있는 그런 겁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요. 그들이 예측할 수 없는 전략과 전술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강했던 순간은 하나님과 이렇게 함께 했을 때예요. 이때뿐입니다. 하나님 없이 혼자 스스로 헤쳐나가려 할 때는 너무나 부족했던 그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순간 상황은 역전됩니다. 하나님께 민족의 주권을 넘겨드렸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강한 민족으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무리 많은 스펙을 쌓고 재정이 많거나 어떤 지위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무너지는 건 한순간입니다. 요즘 현대라기보다 요즘 뉴스를 보면 제일 안타까운 게 목사님들 기사예요. 가장 거룩하고 가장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되는 주의 종들이 가장 더럽고 추악한 모습으로 나타날 때가 너무나 많아요. 목사인 저조차 너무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근데 목사뿐일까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아, 쟤 교회 다닌다더라. 근데 구별됨이 없어요. 똑같이 생활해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모든 것을 똑같이 합니다. 뭔가 구별돼야죠. 그리고 탁월해야죠. 탁월하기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탁월함이란 것은 꼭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달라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그렇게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사사기는 불신과 고난과 회개와 회복에 반복되는 역사입니다. 계속 반복에 반복이 이루어져요. 하나님께 맡기면 항상 승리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음에도 지금 당장 내 삶이 어렵지 않다는 이유로, 힘들지 않다는 이유로 하나님께 맡기지 않아 평안을 계속 유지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결핍을 찾으십시오. 내가 지금 평안하다면 결핍을 찾으세요. 뭐가 부족하지? 내가 하나님 앞에 뭐가 연약하지? 내가 하나님께 뭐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실까? 찾으세요. 지금 당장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면 그걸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능력을 구한다고 가만히 있으란 얘기는 아니에요. 능력을 구한다고 죽어가는 아이를 집에 내려놨다가 결국은 하늘나라 보낸 크리스찬 부모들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뉴스 보셨었죠? 그런 부모들은 믿음 아니에요. 그건 믿음 아니에요. 공부 안 하고 성적을 잘 받기 원한다고? 그건 믿음 아니에요. 일 열심히 안 하고 연봉이 오르기 원한다고요? 믿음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 당연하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것들이 분명 나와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에요. 금수저 문 아이들, 금수저 문 친구들 빠르게 성장하고 빠르게 승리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후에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을 당한 다음에 하나님께 맡겨 결국에는 다 모든 고쳐 당하고 하나님께 맡겨 회복됨의 역사, 그 역사를 계속해서 체험할 필요는 없어요. 힘들지 않을 때, 평안할 때, 내가 지금 무엇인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또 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정말 세상의 핍박과 고통이 나에게 찾아올 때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승리를 회복하기 원합니다. 사사기에 등장하는 많은 사사들의 배경이 대부분 이와 같은 상황이에요. 이제 우리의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린다면 우리가 화를 당하거나 연약함 속에 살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면 문제 속에서 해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사랑하는 영주교회 청년 여러분, 왜 우리 삶의 승리와 회복이 유지되지 못하는지, 그것은 힘들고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 맡겨드렸다가 상황이 괜찮아지면, 내가 뭔가 이뤘으면 하나님 떠나는 우리의 잘못된 습관 때문입니다. 상황이 괜찮아지면 다시 내 능력이라고 내 교만을 가져오기 때문이에요. 그러한 일이 반복되면 여러분의 삶은 사사기의 순환 과정처럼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 순환을 벗어나십시오. 벗어나십시오. 그리고 항상 평안함과 항상 승리의 길을 추구하십시오. 때로는 힘듭니다. 때로는 어렵습니다. 분명히 어려운 일이 있고 분명히 괴로운 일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어려움 가운데서도 평안함이라는 역설과 같은 은혜가 여러분께 있을 줄 믿습니다. 온전히 맡겨드리며 승리와 회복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결과 과정까지 모두 맡겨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그런 승리를 경험하기를 소망합니다.